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이월 십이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아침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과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오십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첫 표적 이후 다시 갈릴리 가나로 돌아오셨을 때 일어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때 가버나움에 살던 한 왕의 신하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 이유는 그의 아들이 병들어 죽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는 약 삼십 킬로미터 넘는 거리입니다. 당시 교통수단으로 보면 결코 가까운 거리라고 할 수 없습니다. 왕의 신하라는 높은 지위와 체면을 뒤로하고 오직 아들을 살리겠다는 절박함 하나로 예수님께 달려와 간청합니다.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그의 간청에는 아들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의 신앙이 가진 한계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반드시 아들이 있는 곳까지 직접 내려오셔서 안수하시거나 어떠한 행동을 보여주셔야만 병이 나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즉 눈에 보이는 증거, 증명, 기적이 있어야만 믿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신앙은 우리의 와 참 닮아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 이번 일을 잘 해결해 주면, 잘 해결해 주시면 믿겠습니다. 제 눈앞에 증거를 보여주시면 그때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곤 합니다. 증명이 되어야 믿고 납득이 되어야 움직이는 신앙입니다. 이런 그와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사십팔 절에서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더라 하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드러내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그를 꾸짖는 것이 아니라 그의 믿음이 보는 것에 머물지 않고 듣는 것으로, 결과에 머물지 않고 말씀으로 옮겨가기를 원하는 주님의 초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요구대로 가버나움까지 함께 내려가시지 않으십니다. 그저 한마디 말씀하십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이 순간 신하에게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의 기로가 놓여 있습니다. 여전히 예수님을 붙잡으며 아니요, 꼭 같이 가주셔야 합니다 라고 떼를 쓸 것인가, 아니면 지금 들리는 저 말씀 그 한마디를 붙잡고 내려갈 것인가입니다.
오늘 성경은 놀라운 기록을 남깁니다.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그는 아직 아들이 살아난 것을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열이 내렸다는 소식을 듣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말씀이 임했을 때 그 말씀을 신뢰하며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가 가버나움으로 돌아가는 길, 어떠한 길이었을까요? 아마도 수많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을 것입니다. 정말 나았을까? 혹시 가버나움에 도착했는데 아들이 죽어 있으면 어떡하지? 하지만 그는 자신의 불안이나 눈앞의 상황에 초점을 두지 않았습니다. 오직 자신에게 들려주신 예수님의 말씀, 그분 자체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는 길에서 마주온 종들에게 아들이 살아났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시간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때임을 깨닫습니다. 표적을 보고 믿으려 했던 신앙이 말씀을 믿고 가다 보니 표적을 경험하는 신앙으로 바뀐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에 초점을 맞추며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까? 내가 원하는 결과가 주어지면 비로소 안심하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참된 그리스도인은 결과가 내 뜻대로 풀리기 때문에 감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결과가 어떠하든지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으로 충분하다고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결과 중심의 신앙이 아니라 말씀의 근원 되시는 주님께 뿌리 박힌 신앙이 진짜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 아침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그 문제, 그 아픔, 그 막막함 속에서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상황은 바뀐 것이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여전히 문제는 산더미 같고 눈에 보이는 증거는 아무것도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신화처럼 주님의 말씀을 믿고 가는 결단을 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보이지 않아도 말씀이기에 신뢰하고 이해되지 않아도 주님이 하신 말씀이기에 내 삶을 내어던지는 순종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신앙의 목적지는 어떠한 기적과 표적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하루 내 기도가 응답되는 결과에만 집착하는 삶을 내려놓고 그 기도를 듣고 계시는 주님 그분 자체에 집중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발걸음이 말씀을 믿고 가는 복된 발걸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의 소리보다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내 생각보다 주님의 약속이 더 크게 여기며 승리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